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우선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이 링크로 가입해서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십 퍼센트 payback 혜택까지 제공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이 영상은 피씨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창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주시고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서 verify 버튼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해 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referral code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를 눌러서 매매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다운로드 해주시고 어플에 접속해서 user type은 experience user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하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비밀번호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에 나오는데 이 부분은 스킵 버튼 눌러주시고요. 국가 선택이 한국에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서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주신 다음에 넘어가 주세요. 국가에 대한민국 선택하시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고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서 자동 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 거 클릭을 해주시고 수동으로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의 주소 검색해서 나온 우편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시티는 거주하고 있는 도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신분증이나 아이디카드 누르고 신원 인증을 진행해 볼게요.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주시고 Take picture with phone 선택해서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클릭해서 셀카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해주시면 케이와이씨 인증은 마치셨고요. 보안 인증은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주시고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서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 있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섯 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deposit 눌러주시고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밑에 네트워크는 티알엑스를 선택을 해주시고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업비트로 돌아가 주세요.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나 테더 검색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밑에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만큼 매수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세요. 그럼 좌측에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는다면 원화 입금 이후에 이십사 시간 지나야 출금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나와 있는 메시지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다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로 돌아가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지갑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유에스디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자그마한 화살표 모양 눌러주시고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유에스디티, Max 버튼 차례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 우선 차트부터 설정하는 법을 알고 계셔야 하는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TradingView 눌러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시고요. 바로 아래에 원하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 설정해 주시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요. 검색창에 볼린저 밴드, 엠에이, 볼륨, 알에스아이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서 추세선 같은 경우에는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 눌러주시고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볼 텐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를 눌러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거 선택을 해서 마진 모드 우측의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십 배에서 이십 배 사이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바로 밑에 limit과 마켓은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현재 시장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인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해 볼 거고요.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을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게 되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티피 에스알 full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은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하실 수가 있고요. limit 같은 경우에 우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으로 들어가서 이 카피 트레이더들의 프로필부터 살펴보면서 어떤 식으로 카피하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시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알오아이와 승률, 수익 금액 등 확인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포지션 히스토리로 넘어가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우측 상단에 있는 모카피, 모의카피 기능을 우선적으로 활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모의카피 같은 경우에는 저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만 달러로 카피를 진행해 보시면서 수익률을 확인해 주시고 카피를 진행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확인해 주시면 조금 더 안정적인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해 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린 거고요. 그러면 제가 자료와 함께 추가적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생기게 되는데, 여러 트레이더들은 이보다 더 큰 수익률을 벌어들이고 있어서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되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 소개시켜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들도 있어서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payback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